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면사랑 프리미엄 20% 메밀면 5개 세트. 쫄깃하고 풍성한 메밀면을 냉동 보관하여 간편하게 즐기세요. 6,200원의 맛있는 면 요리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면사랑 직화 유니짜장 3인분. 간편하게 즐기는 맛있는 한 끼. 부드러운 면과 깊은 풍미의 짜장이 환상의 조화를 이룹니다. 지금 바로 면사랑 유니짜장으로 맛있는 식사 경험을 누려보세요. 3위입니다. 면사랑 육수가 19% 할인. 깊고 풍부한 맛의 육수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8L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 맛있는 면 요리를 더욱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면사랑 동치미맛 냉면 육수 5개 세트를 4,800원에 만나보세요. 시원하고 깔끔한 맛으로 입맛을 돋우는 면사랑 냉면 육수로 맛있는 냉면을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면사랑 해물짬뽕 팩면 4개 묶음. 신선한 해물과 얼큰한 국물이 일품이에요. 간편하게 즐기는 짬뽕, 지금 바로 맛있는 면사랑 짬뽕을.